오늘은 파종을 한 지 이십팔 일째, 이십팔 일째고요. 정식을 한 지 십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정식을 좀 빨리 했던 것 같아요. 다른, 어, 사람들을 보니까 한 이 주 뒤에 어느 정도 자란 뒤에 정식을 하던데, 저는 발아하고 나서 잎이 한 두 개 정도 나왔을 때 바로 정식을 했습니다. 네, 보시는 바와 같이 위에가 조금 작은 것 같고 밑에 있는 애들이 좀 더 큰 것 같아요. 이유는 다른 건 없고 위에, 위에 있는 엘이디 빛이 밑에까지 옆에 있는 움막 벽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, 어, 엘이디 빛이 더 많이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는 이 엘이디 등을 높이를 좀 조절할 수 있게 만들면, 어, 좀, 좀 거리를 좀 가깝게 해서 빛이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조절을 해보면 좀 더 빠르게 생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끝에 있는 것들은 좀 애들이 작고 힘이 없습니다. 근데 저 가운데 있는 애들은 좀 많이 자랐죠? 여기도 보면 비슷해요. 아무래도 끝에는 빛이 전달이 좀 덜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가운데 있는 애들은 좀 더 크고, 음, 그래서 빛이 엘이디 양을 좀 더 늘리, 늘리고 간격도 좀 좁게 하고, 그 다음에 좀 더 넓게 끝에까지 잘 전달되도록 엘이디를 좀 더 추가해서, 음, 달면 골고루 성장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